안녕하세요, 린짱입니다. 지금은 여드름이 많이는 없지만 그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어서 흉터가 정말 고민인 사람 중에 하나인데, 여드름이 스쳐서 지나가고 남은 흉터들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여드름 흉터 재생크림 하면 제일 유명한 게 시카 크림이잖아요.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성분을 시카라고 부르면서 그 성분이 들어있는 크림을 시카 크림이라고 하는데, 새살이 솔솔 그런 연고 있잖아요. 연고에도 들어있는 성분이기도 해요. 회복, 진정, 재생 이런 데 이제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유명해지다 보니 시카 크림이 곧 재생크림이다 라는 인식까지 생겨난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롭스에서 크림 판매 일 위라는 시카 크림을 가지고 왔어요. 앤서나인틴의 제품인데요. 여드름 흉터에서 제일 큰 고민은 이런 패인 흉터도 흉터지만 이렇게 색소 침착을 남기고 가는 것도 그렇고, 또 피부 재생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좋고, 만약에 시술을 받은 후라면 시술 후 관리 아이템으로 사용하기도 좋아서 그래서 병의원에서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그냥 하얀 크림 제형이고요. 이렇게 뭔가 익숙한 그 시카 향이 싹 나면서 피부가 촉촉해지기도 하고 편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이쪽은 바른 거고, 여기는 지금 그냥 간단하게 스킨케어만 한 정도인데, 지금 딱 양쪽에 광이 다른 게 느껴지시죠? 그냥 정말 시카 크림인데 피부 재생을 위해서라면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아야 하거든요. 그런 유수분 밸런스도 잘 맞춰주면서 피부 본연의 힘을 길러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카 크림이라 저는 요즘에 스킨케어를 하고 토너, 세럼, 에센스 이 정도 단계까지 한 다음에 크림 단계 바로 직전에 이걸 사용해주면 좋더라고요. 사실 흡수도 정말 빨라서 방금 이렇게 좀 발랐는데도 뭔가 피부에 싹 스며드는 느낌이 찝찝하지 않고 너무 좋아요. 아무래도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는 사람, 그리고 저처럼 제 흉터가 이미 있더라도 이게 사실 피부 자체가 트러블성 피부라서 여드름이 계속 수시로 올라오잖아요. 그런 트러블이 올라오는 피부는 이런 크림 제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발라야 되는 거는 알고는 있는데 이렇게 바르는 게 이렇게 선뜻 손이 가질 않아. 하지만 진짜 어, 여드름 여드름성 피부뿐만이 아니라 모든 피부에게 어, 이런 시카크림 하나 정도는 꼭 가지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요즘 마스크 안에서 피부가 답답해하고 어, 여러 가지 어, 외부 환경으로 이제 자극을 받는 피부다 보니까 그런 제품의 도움을 받으면 조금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지 않을까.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 괜히 롭스 판매 일 위 크림이 아니구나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순하고 좋다 보니까 이렇게 흡수가 다 된 다음에 바로 이어서 덧발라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왜 크림을 싫어하는 이유가 답답한 느낌도 있고 유분감이 느껴지는 것도 있고 끈적거린다거나 그런 느낌이 있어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얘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고 좀 가볍고 그리고 일단 촉촉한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피부에 싹 스며드는 느낌이 있고 은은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산림욕 할 때 소나무 솔잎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것처럼 약간 그런 은은함이 피부에 느껴져요. 그래서 혹시 시카크림 좀 가격대가 괜찮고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성분도 괜찮고 재생크림을 찾고 계신다, 시카크림을 찾고 계신다 한다면 뭐 롭스에서 앤서나인틴 시카크림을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 혹시 나는 민감한 피부에 뭐 트러블성 피부인데 아, 스킨케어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 고민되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시카크림 말고도 이 시카크림을 사용하기 바로 전에 사용할 만한 같은 앤서나인틴의 그 토너거든요. 얘도 동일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시카크림과 같은 동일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토너화 된 거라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용량도 오백 밀리리터 완전 대용량이라서 그냥 팡팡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평소 쓰는 화장솜, 저는 화장솜이 지금 쓰고 있는 게 많이 두꺼워가지고 얇은 걸로 좀 바꿔야지. 이렇게 슝슝슝 넉넉하게 뿌려준 다음에 여기 항상 붉어지는 쪽에 이렇게 토너를 가득 붙여서 그냥 진정해서 이렇게 올려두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가볍게 닥토로 해서 그냥 닦아주기도 하고. 항상 건조한 데다가 마스크에 항상 쓸리니까 그래서 더 보습이나 이런 제품으로 관리를 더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앤서나인틴의 토너도 같이 선택을 해서 어, 스킨케어를 해보고 있어요. 발라주는 거지.
쿨 케어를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간단하게 케어하시기 좋을 거라 권유합니다. 잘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있으면 좋은 겁니다. 선크림, 재생크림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롭스에 방문하셔서 앤서나인틴 사용해보시는 것도.